우리는 지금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신 절기에 관해서 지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념하라고 정해주신 이 절기들을 보면 대부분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의 일상, 특별히 그들의 농사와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일 년 동안 짓는 농사와 관련된 어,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 것이 이 절기인데요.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자세히 좀 더 영적으로 살펴보면 이건 이스라엘 백성들의 절기와도 외면적으로는 연결되어 있지만 내면적으로 영적으로는 하나님의 농사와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이 경작하고 계시는 그 농사. 그래서 이것은 사실 우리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구원의 어떤 교훈들이 담겨져 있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절기 하나하나는 그들이 일 년 동안 지나는 농사와 외적으로는 연결되어 있지만 이 절기 하나하나 속에는 하나님이 짓고 계시는 농사, 구원에 대한 비밀들이 하나하나 들어져 있고 그 비밀들의 내용들이 감춰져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이제 내용 가운데서는 안식일부터 시작해서 무슨 절기들을 말했습니까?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 이러한 절기들을 살펴보았는데요. 오늘 계속해서 이어지는 절기 두 가지를 살펴보면서 이 절기는 뭘 하는 것이며 그리고 그 절기 안에는 어떤 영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지, 그리고 그 영적인 의미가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이 절기들에 담겨져 있는, 담겨져 있는 의미들을 우리가 좀 찾고 이것을 우리의 삶에 적용시키고 우리에게 의미가 있도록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어지는 절기는 네 번째 절기로 오순절입니다. 오순절. 하나님은 자기 백성들에게 오순절이라고도 하고 칠칠절이라고도 하는 이 절기를 기념하여 지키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십오 절과 십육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안식일 이튿날 곧 너희가 요제로 곡식단을 가져온 날부터 세어서 일곱 안식일의 수요를 채우고 일곱 안식일 이튿날까지 합하여 오십 일을 계수하여 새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되. 하나님은 이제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오순절이라고도 하는 이 절기를 어, 기념하여 지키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것처럼 십오 절을 보시면 이 어, 오순절, 이 칠칠절은 먼저 초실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초실절은 무교절이 지나는 그 기간 가운데 안식 후 첫날이었죠. 이날 어떤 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뭐 하신 날? 부활하신 날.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던 날부터 계산을 해요. 그래서 그 주간을 시작으로 해서 일곱 안식일, 안식일을 일곱 번 지난다 해서 칠칠 이렇게 사십구, 그리고 그 다음 날이니까 이렇게 안식일을 기준으로 일곱 번 지나, 지나는 것을 기준으로 한다면 칠칠절이라고도 하고, 초실절부터 하루하루 날짜를 세아려서 오십 일이 되는 날이라고도 해서 오순절이라고도 이렇게 하는 것인데, 하나님은 이 오순절을 지키라고 하셨는데요. 이 오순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이 오순절은 먼저 우리가 살아가야 할 법이 되시는 성령을 바라보게 하는 절기입니다. 한번 유대인들은요, 이 오순절이라고 부르지 않고, 오순절이라고 부르게 된 것은 초대 그리스도인들이 오순절이라고 불렀고, 그전에는 뭐라고 불렀다고요? 안식일을 기준으로 그 사람들이 계산을 하기 때문에 칠칠 초실절이 지나는 그 주간부터 시작해서 그 다음 일곱 번 안식일이 지난 그 다음 날을 하기 때문에 칠칠절, 안식일을 일곱 번 지났다라는 것을 의미해서 칠칠절이라고 하는데, 사실 그들에게는 이게 엄청난 의미가 있는 절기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과는 달리 이들이 칠칠절을 귀중하게 여겼던 이유는 뭐냐면, 그 칠칠절에 모세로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받은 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칠칠절은 하나님이 그들의 정체성을 세워주시고 또 그들이 살아가야 될 법이 되는 율법을 주신 날. 그래서 유월절 밤을 지났죠. 그리고 홍해를 건넜습니다. 그리고 오십 일째 되는 날 하나님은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이 일곱 번의 안식일이 지났던, 그리고 홍해를 건너고 난 이후에 오십 일이 되었던 그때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율법을 주셔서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확실하게 가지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살아갈 길이 되고 법이 되는 율법을 받은 날이었기 때문에 이 칠칠절을 매우 소중하게 생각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던 이날에 하나님은 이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십니까? 그날 성령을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던 초실절, 그날부터 오십 일이 되던 때에, 오십 일이 되던 그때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뭘 보내주셨습니까? 성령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그들은 심, 그 구약 백성들은 돌비에 새겨진 그들이 살아가야 될 법을 받은 날이라면, 우리에게는요, 신비에 새겨주신 하나님께서 살아가게 하신 법을 받은 성령을 받은 날이기 때문에 이 오순절은 우리가, 우리가 살아갈 법이 되시는 성령을 바라보게 하는 그러한 절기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오순절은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바라보게 하는 절기이기도 해요. 우리가 살아가야 될 법이기도 하지만 그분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죠. 여러분, 유대인들이 칠칠절을 지켰던 이유는 그들이 살아가야 될 법이 되는 율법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그때 그들이 율법이 받아, 율법을 받아들었던 날 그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출애굽기 한번 가볼까요? 삼십이 장 이십팔 절만 보겠습니다. 그들이 율법을 받았던 날 어떤 일이 있었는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레위 자손이 모세의 말대로 행함에 이날에 백성 중에 삼천 명가량이 죽임을 당하니라. 모세가 율법을 받고 있던 그때에 아론은 금송아지 만들어 놓고 우상숭배를 했죠. 그래서 그날 십계명을 들고 모세가 내려왔어요. 율법을 받고서 높은 곳에 가서 하나님을 만나 율법을 받고서 내려오고 난 이후에 바로 일어났던 일이 뭡니까? 레위인들을 통하여서 범죄했던 사람들 중에 삼천 명가량이 그날 죽임을 당했어요. 율법은 우리를 살게 하는 법이 아니고 우리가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법이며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가게 하는 몽학선생으로서 결국 율법은 우리를 죽게 해요. 그래서 그날 율법을 받았던 날, 칠칠절을 기념하던 그들이 율법을 받았던 날 삼천 명가량이 죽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우리가 살아가야 될 법인 성령을 받던 그날 오순절, 그날에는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사도행전을 가볼까요? 이 장 사십일 절만 읽어보겠습니다. 있습니다. 성령을 받았던 그날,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그날에 신도의 수가 삼천이나 더하더라. 구약의 율법을 받았던 날 삼천 명이 죽었다라고 말하고, 신약의 율법이 되는 성령을 받았던 날 삼천 명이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에게 이 오순절은 우리가 살아갈 법을, 법이 되시는 성령을 바라보기도 하지만 결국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성령을 바라보게 하는 날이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오순절은 결국 우리에게요, 영적을, 영적인 추수를 하시는 성령을 바라보게 하는 날이기도 해요. 영적인 추수를 하시는. 여러분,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시고 이 땅에 무엇이 생겼습니까? 그날은 교회의 생일입니다. 성령이 오시고 나서 드디어 이 땅 가운데 진정한 영적인 하나님의 나라인 교회가 탄생했어요. 그리고 나서요, 교회를 통하여서, 성령이 교회를 통해서 뭐 하시는 거예요? 복음을 전파하기 시작하고 이 복음이 영적인 추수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지금도 성령의 시대죠. 그래서 성령은 교회를 통해서 지금 또 뭐라고 계십니까? 복음 전파하게 하시고 이것을 통하여서 영적인 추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날은 어, 초실절은요, 보리, 보리를 추수해서 그 첫 번째 단을 하나님께 드려요. 잠자던 자들의 첫 열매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드려지던 그 초실절, 보리. 그런데 거기서부터 오십 일이 지나고 나서 사실은 이걸 맥추절이라고도 하는데 사실은 맥이 아니고 보리가 아니고 밀입니다. 밀. 밀을 추수하던 때였어요. 그런데 이 밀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우 중요한 곡식이었어요. 그래서 매우 중요한 어떤 그런 의미를 갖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때 그들은 풍성한 밀을 추수했잖아요. 그날.
그렇게 추수를 시작하거든요. 그런데 오순절날 성령이 강림하시고 난 이후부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교회가 탄생하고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적인 추수를 성령을 통해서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이 장의 마무리 절, 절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교회가 탄생했다 라는 뿐만 아니고 교회가 복음을 전파하고 하나님을 예배했다. 그랬더니 어떤 일이 일어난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 성령이 임하시고 교회가 탄생하고 그때부터 구원받는 자들이 영적인 추수가 일어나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다라고 말씀하면서, 이 오순절은 우리가 살아가야 될 법이 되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 영적인 추수를 하시는 성령을 바라보게 하는 절기이고, 그래서 결국 이 오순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러한 성령을 구하라라는 교훈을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 성령은 우리가 살아갈 법이 되십니다. 우리 심비에 들어오셔서. 그리고 성령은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세요. 그리고 성령은요, 영적인 추수, 우리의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이 오순절에 대하여서 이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면 결국은 이 성령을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구해서 얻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올라가시기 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구 절을 보시면 읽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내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너희에게 보내리니 너희는 위로부터 능력을 입혀질 때까지 이 성에 머물라 하시니. 그분이 부활하셨어요. 초실절날 부활하셨죠. 그리고 사십 일 동안 계셨어요. 사십 일 동안 제자들을 가르치면서 계셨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승천하십니다. 그리고 열흘 동안, 그래서 오순절이라는 것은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이 계셨고 나머지 열흘, 오, 다섯, 오, 열순. 그래서 첫, 첫 사십 일은 예수님이 땅에 계시면서 제자들을 가르치셨고, 그리고 마지막 열흘, 그 십 일은 승천하시고 난 이후에 열흘이 지나고 나니까 오십 일째 되는 날 뭐가 내립니까? 성령이 내리잖아요. 그런데 그분께서 성령이 오시기를 기다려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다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약속을 주셨기 때문에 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부터 십사 절까지 보시면, 그래서 제자들이 어떻게 했는지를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이 감람원이라 하는 산으로부터 예루살렘에 돌아오니 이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이라. 지금 승천하시고 나서 예수님 보내고 나서 예수님 떠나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너희 내 위로부터 능력으로 입혀질 때까지 기다려라 이렇게 말했더니 그때부터 어떻게 하는지 읽습니다. 시작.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로딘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기다리라는 말은 기도하라는 말이에요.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아니고 기도하라는 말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기도에 힘쓰더라 라는 말도 강력한 말인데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뭐가 입혀질 때까지? 위로부터 성령이 오시도록 그렇게 기도에 힘썼다라고 말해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일 장에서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사도행전 이 장으로 넘어가시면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읽습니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로 말하기를 시작합니다. 자, 오순절은 우리로 우리에게 우리에게 살아갈 법이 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영적인 추수를 하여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실 성령을 바라보는 절기예요. 자, 그런데 이 성령이 어떻게 오셨냐? 오순절날 오로지 기도에 힘썼더니 그 기도의 응답으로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거기 앉아 있어서 기도했던 자들이 구원받지 않은 자들이었습니까? 성령 받지 않은 자들이었습니까? 그들은 성령을 받아 성령으로 거듭났던 자였어요. 그러나 또다시 하나님은 성령에 충만하게 너희에게 내려서 너희 속에 중심이 되고 너희 속에 주인이 되고 너희에게 능력이 되고 너희에게 생명이 되도록 그분을 구해서 충만히 받아서 살도록 하셨어요. 그래서 이 오순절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너희도 이러한 성령이 너희 속에 임하도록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구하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순절을 구약 성경, 구약에 있는 백성들에게 지키라는 이 절기를 살펴보면서 우리 또한 이 성령이 우리에게 강력하게 임하시도록, 이 성령으로 우리가 충만하도록 구해야 된다라는 것까지 살펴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또 하나의 절기를 우리에게 말씀하시는데 그 두 번째 절기는 바로 다섯 번째 절기이기도 하죠. 나팔절입니다. 이걸 이렇게 이름을 붙였어요. 이십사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또 이렇게 명령하시고 기념하라고 하셨는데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일곱째 달 곧 그달 첫날은 너희에게 쉬는 날이 될지니 이는 나팔을 불어 기념할 날이요 성회라 라고 말. 이걸 나팔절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나팔을 불라라고 했기 때문에 나팔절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런데 날짜가 나오네요. 몇 월 며칠? 일곱째 달이니까 칠월, 그리고 첫날이니까 칠월 일일. 그래서 나팔절은요, 칠월이 시작되는 그 첫날에 나팔을 불어서 기념하는 절기였습니다. 그런데 칠월은요, 이들에게 있어서 일 년 동안 지어왔던 농사가 마무리되는 달이에요.
그들의 농사, 그들이 해왔던 모든 것들이 끝맺는, 끝나는 그러한 어, 칠월이 시작되는 그러한 순간에 나팔을 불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이것을 통하여서, 이 나팔절을 통해서 그러면 이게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는가? 이 나팔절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마지막에, 지금 이 농사가 끝나는 거거든요. 추수하고 이제 끝내려고 하는 게 칠월이에요. 이제 모든 것이 끝나는 지점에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나팔을 통하여 불러 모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자기 백성을 불러 모으시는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가 바로 나팔절입니다. 여러분, 나팔을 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팔로 인도를 받았어요. 전쟁을 치를 때도요, 나팔을 통해서 인도를 받았어요. 그런데 나팔은 언제나 하나님의 백성들을 불러 모으는 도구였습니다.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나팔 소리가 천지를 진동할 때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해요? 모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 나팔은요, 결국 마지막 때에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실 왕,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그분이 마지막 때가 되면 자기의 모든 백성들을 나팔을 불어서 다 불러 모으실 것이라는 것을 기념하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다라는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이 나팔절은요, 우리에게 새로운 시대, 새로운 날을 시작하게 하시는 왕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방금 이 날짜가 몇 월 며칠이라고 했습니까? 칠월 일일이라고 했어요. 자, 그런데 이들은 사실 종교 원력이에요. 우리 태양력으로 말하면 그들은 지금 가을이잖아요. 추수를 하니까 끝내는 거잖아요. 농사로 말하면 가을 다 끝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원력으로 하면 구월, 시월쯤이에요. 근데 그들의 종교적인 원력으로 하면 칠월인 거예요. 자, 그런데 이들이 종교적으로 말하면 유월절이 일월이잖아요. 일월 십사일, 유월절. 그게 봄이거든요. 그런데 민간 원력으로 말하면 칠월 일일이 바로 우리로 말하면 신년이에요. 새해예요. 새해. 종교적으로 말하면 칠월, 칠월이지만 그냥 그들은 이제 민간적으로, 일반적으로 그들의 시작은 그, 그때가 일월 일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나팔절은 새해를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그래서 이 절기는요, 결국 우리 마지막 때에 우리를 다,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 불러 모으실 예수 그리스도를 보여주기도 하지만 다 불러 모아서 이제 뭘 하게 하는 거예요? 새로운 시대를 열고 새로운 세상을 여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종교 원력으로는 칠월 일일이지만 이들에게 있어서는요, 칠월 일일 나팔 소리가 나면 새해가 밝았다, 새로운 세상이 열렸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나팔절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시는 왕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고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라는 것을 기념하게 하는 절기예요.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 나팔절은요, 자기 백성들을 마지막 때에 불러 모으시고 그리고 그 자기 백성들에게 새 시대를 열어주실 왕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할 것이다 라는 것을 바라보게 하는 절기입니다. 우리가 오늘 찬양했잖아요. 하나님의 나팔 소리 천지 진동할 때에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모일 것이고 예수 영광 중에 구름 타시고 다시 오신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이 나팔 소리는요, 하나님의 백성을 불러 모으는 소리이기도 하지만 이 나팔 소리는 이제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가 마지막 때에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가보시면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날, 마지막 때에 대한 거예요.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그때에 인자가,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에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의 택하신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모으리라. 나팔 소리가 들리면 아, 하나님 나를 부르시는구나. 그 나팔 소리와 함께 내 이름을 불러주실 것이고, 그때 나팔 소리가 들리면 와, 우리의 왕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재림하시는 거구나 라는 것을 보게 돼요. 세상 끝을 하나님의 농사로 말하면 추수 때라고 말하잖아요. 지금 그들의 추수 때에 하나님은 내 추수 때가 있을 것이고 마지막 때에 칠월 일일 날 나팔이 부는 것처럼 내가 나팔 소리와 함께 재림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어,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과 십칠 절도 보면요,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려올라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이러한 일들이 있을 것을 나타내는 것이 나팔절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이 나팔절은 자기 백성들을 불러 모으실 왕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우리에게 새로운 세상을 열어주실 왕 예수 그리스도, 다시 오셔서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로서 결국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무엇을 주는 것입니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면서 준비하라는 교훈을 주시는 그러한 절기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오실 거니까 우리는 뭘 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으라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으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사 장 한 절만 더 볼까요? 사십이 절을 보시면요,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건 그 당시에 있었던 제자들에게도 하는 말이고 이제 추수 때가 더 가까이 와서 거의 마지막 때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시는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깨어 있으라. 어느 날에 너희 주가 임할는지 너희가 알지 못함. 사십사 절도요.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절기는 칠월 일일 딱 정해져 있었지만 이제 진정한 나팔절은 확실하게 정해져 있는 날을 몰라요. 그거는 아버지만 아세요. 그러나 분명한 것은 어느 날 이 마지막 때에 나팔 소리가 들릴 것이라는 거예요. 하늘로부터 천군 천사와 함께 나팔 소리가 들릴 것이고 주님이 다시 오실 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은 뭘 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국 추수 때가 있고 농사가 끝날 때가 있는 것처럼 이 역사의 마지막이 있고 하나님의 농사의 끝이 있고 그 추수 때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것을 기다리면서 준비하고 있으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오순절과 나팔절을 기념했던 그 구약의 절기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들을 주시는 것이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 어제 살펴보았던 유월절, 무교절, 초실절은 봄, 그러니까 우리 원력으로 하면 삼, 사월, 봄에 농사와 관련돼 있죠. 그러니까 처음 시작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유월절과 무교절, 뭐 초실절은 과거와 관련된 것을 기념하는 절기예요. 예수가 죽으시고 예수가 부활하셨다라는 과거와 관련된 절기죠. 그런데 오순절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오순절은요, 현재와 관련돼 있는, 현재를 기념하고 현재를 늘 깨어있게 하기 위한 절기예요. 자, 그런데 한 가지 더 살펴보았던 나팔절은요, 미래와 관련되어 있고 미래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이 절기를 지키면서 우리는 우리를 위하여 고난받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고 기념하게 되고요. 오순절을 지키면서는요, 지금 그분이 보내신 성령이 내 속에 와 계시고 교회에 계시며 이 땅에 계셔서 지금 영적인 추수를 하고 있다라는 지금 이곳에 계신 성령을 바라보게 하는 절기이며, 나팔절은요, 죽임당하셨던 그분이 이제 영광스럽게 심판주로 오실, 영광스럽게 재림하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요, 그들이 지켰던 절기의 영적인 의미를 담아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기억하고, 지금 우리 속에 계신 성령으로 인하여 우리의 삶을 살아가고 생명으로 우리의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고, 그러나 이것이 끝이 있을 것이라는 것, 추수가 반드시 있을 것이라는 것처럼 이 땅에 끝이 있을 것이고 우리는 그 끝에 임박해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어떻게 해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살아야 한다라고 이 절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을 바라보시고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